윤석열 체포영장 집행 시에 보호장비 미사용에 대한 결재하셨어요, 안 하셨어요?
했습니다.
이러니까 출정 과장이 저희가 그 바디캠 다 확인했지만 손도 못 댑니다. 윤석열 체포하러 영장 집행하는데 일 차 집행했을 때 구두로 경고하고 가죠. 검사가, 특검 검사가. 이 차 집행할 때 어땠습니까? 바닥에 주저앉고 자기 혼자 했어요. 무슨 엉덩방아를 찍어요. 윤석열 지저분하게 촌스럽게 어린애도 아니고 그런 모습 봤습니까? 안 봤습니까? 바디캠 보셨죠? 제가 서울구치소 갔을 때도 소장한테 분명히 몇 번을 두 번 방문했을 때 계속 바디캠 열람하게 해달라 했습니다. 법사위원으로서 요청했고, 근데 그때 열람 요청 불응하셨어요.
법률 규정에 따라 가지고
이유를 찾아보니 보호장비 미사용에 대해서 본인이 다 결재하고 지시해놓았기 때문에 그 밑에 있는 교도관들은 아무것도 못했던 겁니다. 체포영장을 방해, 영장 집행을 방해한 것은 김현우 소장이었다고요.
법령 범위 내에서 어, 저희들이 어,
아니, 미사용하게 지시했는데 교도관들이 어떻게 손을 댑니까?
그렇게 지시한 적이 없습니다.
체포영장을 방해한 혐의를 본인은 지금 직위 해제돼서 안양교도소장으로 있을 게 아니라 직위 해제돼서 수사받아야 될 사람입니다. 구속수사를. 그것도 핸드폰 바꾼 거 그 전에 통화 기록부터 영장 통, 통화 사실 내역 조회, 조회까지 다 받, 받으셔야 된다고 보고요.